아, 아, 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, 저, 태국, 요, 뭐야, 오토바이 옆에 있는 뭐, 짐칸 같은 거. <laughs> 요, 요거, 요거 지금 타고, 어, 여기 이제, 이산 동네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. 할게 없어요, 이 동네. 뭐, 그냥, 가고 있는 모습을, 지금 이렇게 뭐, 차, 차랑 가는 게 똑같아. 지금 다만, 이러고있는 뿐이지, 요거. 오토바이 옆에 달려있는 바구니에 실려 탈다니고 있습니다. 요? 아... 네. 어? 여기 뭐 과일나무들이 많은데 뭐파 아이 남기의꽃메요남녀이처메이처요남녀메이요 남녀의 꽃메이남녀이요남녀남녀이처이요남녀이처요남이남이나요 아 여기 망고 미니망고 달려있네 미니망고 아니 마용 아. 오빠 잡아 자석이 아. 그 쿠션 하나도 없는 그냥 받침이라서 약간 좀 그래 이게 지금 야 이거 이거 한국에서 절대 타볼 수 없는 그런 겁니다 이렇게 <laughs> 와

ทำพวกสวนจมแนวเหรอเนี่ยไงเออปิดก่อนแล้วก็ทำอีกทำเองไม่ได้ที่ยูทูบผมโลดทั้งหมดทำได้คอมพิวเตอร์มีเราก็ทำได้วิดีโอคอมพิวเตอร์มีเราก็ทำได้